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간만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전에 공지했다시피 이제 주가에 관련된 특이사항이 있거나 혹은 공지나 공시에 관련된 특이사항이 있을 때 제가 영상을 찍기로 했죠. 나머지는 뭐 이제 문자 브리핑 드리고 있고. 자, 일단 네이처셀이 오늘 한번 주가가 튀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쵸? 문제는 이제 튀는 흐름이 딱 보더라도 일단은 윗꼬리가 없죠. 그쵸? 그리고 위에서부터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갭상승, 그죠? 이 시가로 갭상승을 띄워놓고 띄우자마자 바로 눌렀다는 소리거든요. 그죠? 이 눌렀다는 게 의도적으로 누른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부분들을 차익 실현했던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윗꼬리가 없이 시가에서부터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 그 말은 뭐예요? 여기에 관련된 호재성 공시가 오늘 장중에 나왔다는 게 아니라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오늘 장 시작하기 전이나 어제 장 끝나고 나왔을 가능성이 높죠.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먼저 살펴보면 일단은 저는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면 가장 먼저 그냥 네이처셀이라고 검색을 해봐요. 그쵸? 근데 딱 봤을 때 뭔가 8시간 전, 5시간 전, 5일 전, 1주 전 최신 수준으로 바꿔봐더라도 뭔가 특이한 내용이 없어요. 그쵸? 이럴 경우에 하는 거는 바로 이렇게 네이처셀에 관련된 거래소와 금감원 공시를 봅니다. 근데 역시나 특이한 사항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 아, 전에도 EAP에 관련된 공지를 뭐 네이버나 공시에 안 냈으니까 홈페이지에 또 똑같이 되지 않을까? 그럼 홈페이지 들어가서 또 똑같이 한번 이제 새로 고침 눌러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공지가 역시나 떴죠. 떴다는 내용이 지금 내용을 보면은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일단은 이 조인트 스템에 관련된 EAP에 관련된 설명은 제가 영상을 굉장히 자세히 해 놓은 게 있었어요. 이제 거기에 관련된 설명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고 아마 제 천이서주식TV 여기서 아마 EAP 네이처셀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영상이 아마 뜰 겁니다. 자, 일단 내용이 보니까 이제 전에 아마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게 5월 29일이었죠. 그쵸? 근데 거기에 관련해서 결과적으로 미국 FDA로부터 공인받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내용이 언제? 6월 9일자 떴어요. 한마디로 이제 어제 이제 장 끝나고 이러한 공지가 홈페이지에 떴겠죠. 그 부분들이 오늘 주가에 반영이 된 거고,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이 프로토콜에 관련된 등록을 하는 게 언제입니까? 말 그대로 제가 30일 이후에 제가 이제 등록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가 이제 5월 29일 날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으니까 30일 뒤면 뭡니까? 6월 28일이죠. 그쵸? 그래서 여기 6월 28일부터 등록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온 겁니다. 거기에 인해서 주가 급등을 한 거고, 이러한 내용들이 주가의 호재로 작용하는 이유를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말 그대로 이게 FDA에 완전히 통과가 안 된 것들이야. 근데 여기에 관련해서 직접 환자들한테 이거 실험을 해볼 수 있는, 환자 동의하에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그 내용이 EAP라고 했어요. 동정적 사용 요구. 그쵸? 이 내용이 굉장히 대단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FDA 완전히 통과가 안 된 거를 환자한테, 그것도 뭐 쥐새끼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환자한테 직접 실험을 해? 그 내용은 뭐야? 어느 정도의 안정성, 어느 정도의 유효성이 입증이 됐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EAP 승인까지 갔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그냥 최종적으로 FDA 관련된 최종 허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EAP 얘기가 나오니 내용이 나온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FDA에 있어서 최종 관문이 뭐죠? 최종 관문? CMC거든요. 그쵸? HLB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뭐예요? 계속 좋은 내용 나오다가 CMC에서 한번 CR을 받아가지고 주가가 최종 허가 안 되고 급락이 나온 거잖아. 이게 최종 관문이야. 그죠? 이 EAP라는 거는 뭡니까? 결과적으로 CMC, 제조 품질 관리, 이 요건을 충족시키기 위한 어떤 과정? 준비 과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네이처셀이 최고의 급등을 하기 위한 거의 마지막 단계에 도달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그럼 뭡니까? 월봉상 최고점인 61,680원 찍으러 갈 수 있다 없다? 갈 수 있다라고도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근데 제가 아직은 뭐 매수가 안 들어갔죠. 그쵸? 뭐 매수가를 제가 너무 좀 보수적으로 잡았나? 뭐 요런 구간 잡았는데 결과적으로 아직 안 왔어요. 근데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너무 급할 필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그 증거가 나왔죠. 이러한 내용으로 나와서 급등을 할 거였으면 여기 시가 15%, 고가 15% 맞고 아래로 떨어져서 플러스 3% 될 게 아니라 이게 뭐야? 그냥 3%부터 차이를 시작을 해서 15% 양봉으로 나왔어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왔어야 돼. 그쵸? 근데 결과적으로 장대 음봉이 나왔던 이유는 뭐예요? 말 그대로 간단하죠. 어디서부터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 이 사이에서의 뭡니까? 말 그대로 매물대가 많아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역시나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매수가를 조금 상향 조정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이제 하나 있죠. 젬백스. 젬백스가 지금 보면은 주가가 어떻게 가고 있나요? EAP 얘기가 나온 뒤로 주가 그냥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러한 종목들도 제가 두 번 거래를 했어요. 보면은 이제 젬백스에 관련해서 처음에 2월 13일 날 이제 매수를 해서 이제 뭐 3월 24일 날 매도를 때리고, 그 다음에 또 4월 8일 날 매수를 해서 지금 현재 이제 뭐 여전히 들고 있는 중인데, 결과적으로 이 4월 8일이 이제 여기 반등선, 그쵸? 이 반등선 가격에 터치가 되고 나서 이제 매수가 들어간 거죠. 그쵸? 그리고 그 전에 매도를 했던 구간들은 이제 체크를 보면 여기 3월 24일에 전량 매도를 때린 거고, 3월 24일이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여기에요. 그쵸? 결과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갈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뭐야? 눌렸다가 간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눌리는 과정을 굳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그냥 매도, 매수를 때리면 되니까. 그리고 아직까지 뭐 절반 매도는 안 나간 상태죠. 이 네이처셀 역시도 제가 지금 똑같은 그러한 상황들을 지금 가져가고 있죠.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똑같이 여기, 그쵸? 제가 뭐 여기 3월 14일 날 이제 매수가 들어가서 4월 12일 날 이제 매도를, 전량 매도를 때렸는데 4월 12일이 맞나? 4월 12일 아닌 것 같은데, 그쵸? 4월 아마 제가 여기서 매도를 때렸었죠. 4월 22일이나 23일에서, 그쵸? 그리고 아직 매수는 안 나갔어요. 그리고 우리가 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과적으로 얘가 이제 뭐 신청을 하고 프로토콜 등록이 되는 게 6월 28일이에요. 그쵸? 그러면 6월 28일까지 추가적으로 뭔가 이슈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쵸? 일단은 프로토콜에 등록이 되고 그 다음에 뭐 CMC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이 나올 건데, 이게 뭐 사실상 뭐 추가적인 호재가 이제 어제, 그쵸? 6월 9일자에 나왔다고 가정하면은 또 다른 추가적인 호재는 7월달 그 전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월 달에 언제든지 매수 타점은 잡을 수 있습니다. 그 매수가를 조금 높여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조금만 더 지켜보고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 5일선과 21선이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됐죠. 그쵸? 보면 이제 21선이 하락이 멈추고 횡보를 하기 시작했고, 근데 21선이 아직 위로 상승으로 꺾이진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5일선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하다가 위로 상승이 꺾였는데 여전히 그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신경이 쓰이는 거는 여기 이격도가 조금 생각보다 이제 많이 벌어졌다라는 거지. 그쵸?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 이 이격도를 분명히 한번 좁히고 갈 거거든요. 그쵸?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가는 게 저는 여전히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매수가가 안 나간 건데 일단 그 부분들은 조금 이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러한 부분에서 계속 주가 등락이 오가면서 이제 뭐 121선이나 여기 뭐 21선이나 21선이 상승으로 꺾이고 121선이 올라오면은 매수가를 살짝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만 더 체크를 해보고 주가 흐름을 보다가 때가 오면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네이처셀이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똑같죠. 주봉 봤을 때 일단 여기서 5일선이 이탈이 됐어요. 5일선이 이탈이 되고 21선 지지가 되면서 주가가 이제 슈팅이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역시나 이제 주가가 고점 구간에서 놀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어요. 일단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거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저항 매물대가 굉장히 강했던 구간이 딱 찍어보면 여기서부터 어딥니까? 딱 이제 여기, 그쵸?
요런 구간이거든요. 요런 구간이 보면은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맞고 빠졌던 구간이고, 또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던 구간이고, 여기서도 주가를 급등하다가 눌렸던 구간이에요. 그쵸? 그럼 이러한 구간들이 사실상 뭐예요? 말 그대로 돌파하고 내려오는 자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 지지 라인이라는 게 돌파하고 내려왔을 때 지지가 될 거라는 거는 한마디로 둘 중에 하나야 되는 거야. 뭐 이 상단을 안 깬 상태에서 여기를 지지 라인으로 잡고 슈팅이 나오던가, 그쵸? 아니면 여기 중단에서 하단까지 한번 누르고 슈팅이 나오던가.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지금 6월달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죠. 6월 10일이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주가가 아직 뭐 돌파가 된 것도 아니고 혹은 아직 밑에까지 눌린 것도 아니에요. 한마디로 지금 상황이 애매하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매수가를 상향 조정할 거면 아싸리 뭐야, 이 구간을 돌파해서 완전히 안착이 되고 이 구간을 지지 라인으로 삼아서 계속 위를 두들기러 가는 흐름이 나올 때 그때 매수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아싸리 가격 올릴 거면 돌파할 때 하던가 아니면 아예 이 중간 부분까지 누르려고 하던가, 이렇게 애매한 구간에서 하면은 이도저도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우리가 뭐 너무 급하게 먹을 필요가 없다. 그쵸? 요거는 뭐 젬백스 이것도 마찬가지였죠. 젬백스 같은 경우도 이 주가가 보면은 얘가 여기서 눌리잖아. 그리고 얘가 여기서 급등이 나오잖아. 그럼 한 번에 쭉쭉쭉 갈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눌린다고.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와서 바로 갈 것 같지만 뭐야? 또 누르고 간다고. 그쵸? 그리고 한 번에 가지 않아요. 얘가 어차피 이렇게 완전히 추세를 상승으로 탔다 하더라도 뭐야? 결국 한 번 누르고 또 가거든. 그쵸? 그러면 우리가 둘 중에 하나인 거야. 젬백스로 치면은 이 구간에서 완전히 눌린 저점에서 잡던가, 그쵸? 아니면 얘가 상승 추세를 탄 상태에서 아예 잠깐 눌러 잡던가. 그래봐야 여기서 매수하나 여기서 매수하나 차이는 크지 않아요. 어차피 대세 상승의 파동은 안 나왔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타점들을 우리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셀에 관련된 부분들은 일단은 뭐 제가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이제 그 영상으로 찍는 거는 뭐 정말 매수가에 관련된 부분이 오거나, 근데 아싸리 뭐 이제 주가가 정말 변동성이 심할 때 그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갖고 네이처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러한 브리핑, 그리고 똑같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에 관련된 내용들 010-3212-5248 이쪽으로 이제 네이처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서 네이처에 관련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점 꼭 다 받으시고, 최근에 제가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정확하게 맞춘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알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게 뭐냐면 코나아이거든요. 그쵸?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어제 주가가 플러스 4%, 그쵸? 그리고 오늘 뭐예요? 마이너스 11% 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어제, 그죠? 어제 6월 9일이죠. 어제 제가 얘기했죠. 뭐라고 합니까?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그쵸? 왜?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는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오늘 뭐예요? 저가 마이너스 12%까지 빠지잖아요. 종가도 뭐 마이너스 4% 마감이 되고. 그쵸? 어제의 절반 매도 타점이 정확했다라는 거죠. 이거에 관련된 이 눌림목 저점 재매수 제가 언제 했습니까? 여기 똑같이 4월 19일에 얘기했어요. 4월 19일. 4월 19일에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마디로 여기 4월 21일부터 25일까지는 주가 급등 없이 눌릴 거라고 얘기해. 4월 28일이나 5월 초부터 급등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결과적으로 여기 보세요. 4월 달에 이 마지막 주 여기 23일, 24일, 25일 결과적으로 뭐야? 주가 급등 없이 눌리죠. 그리고 4월 28일 날 시가 15% 급등. 그리고 5월 초에 상한가. 한마디로 뭡니까? 주가가 딱 급등되기 바로 직전에 매수가 들어갔다는 거야. 이 눌릴 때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쵸? 이러한 내용도 여기 4월 19일 영상 그대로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따라서 주가 급등할 가능성 높습니다. 자, 보세요. 그럼 우리가 21일부터 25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4월 28일부터 혹은 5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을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얘기하죠. 매도하라고 할 때는 여기 6월 9일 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매수를 해야 될 때는 4월 19일 날 아예 날짜까지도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부터 급등할 때까지도. 네이처셀 역시도 똑같이, 그쵸? 제가 보면은 코나엘 같은 경우도 여기서 눌림목 저점 매수 들어가고 여기서 절반 매도 때렸죠. 네이처셀 역시도 똑같은 그 타점을 드릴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010-3212-5248 이쪽으로 네이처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저점 매수, 네이처셀에 관련된 고점 매도 타점, 그리고 중간중간 주가 흐름에 관련된 브리핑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구독을 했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야 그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010-3212-5248로 네이처 지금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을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